안녕하세요. 오늘 학교에 가보니까 수시 준비 중으로 많이 바쁘더라고요. 수능도 한 달 남은 시점에서 기관사의 장점 준비해왔습니다. 자, 기관사를 하면 좋은 점 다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시작하기 앞서서 저는 이제 아버지랑 할아버지가 기관사이시고 저도 지금 기관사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아버지에게 항상 듣는 얘기에 따라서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기관사의 최대 장점 첫 번째 뭐냐? 터치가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터치가 많나 봐요. 저도 이제 아카데미에 들어갔을 때 일반인으로 이제 삼십 대, 사십 대 분들 직장에 다니다가 이제 일을 그만두고 이제 기관사를 준비하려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분들이 이제 직장을 그만둔 이유를 들어보면은 첫 번째 이유가 그거였어요. 터치가 많다. 신경 쓸 게 너무 많다 이거예요. 나는 일 잘하고 있는데 옆에서 계속 뭐라 하고 또 막 이 사람 챙겨줘야 하고 저 사람 눈치 봐야 하고 회식 가야 하고 너무 힘들어. 자, 두 번째 이유가 뭐냐? 내가 일하는 거에 비해서 좀 페이가 적다? 그런 느낌이 많이 든대요. 자, 그런 분들은 기관사 정말 한번 고려해보세요. 왜냐? 기관사들은 저희 아버지께 듣기로 내가 만약에 그 오늘 운전할 구간이 여기에서 여기까지다. 그러면 이제 일을 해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운전하는데 대충 뭐 한두 시간 걸렸다 해봅시다. 그러면 또 한 몇 시간 쉬었다가 여기에서, 여기에서 저기로 다시 가는 겁니다. 운전해가지고. 자, 내가 만약에 운전 잘한다. 그리고 뭐 내가 사고 안 친다. 진짜 사고 안 치고 내 할 일만 잘하면은 아무도 나를 안 건드린다 이거예요. 신경도 안 써. 자, 그리고 여기서 좋은 점. 여기서 여기까지 갔다 했잖아요. 그럼 중간에 한 두세 시간 쉬거든요. 제가 듣기로. 자, 두세 시간 쉴 동안에 내가 밖에 나가서 밥을 먹든 뭐 당구를 치든 볼링을 치든 아무도 신경을 안 쓴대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는 항상 쉴 때 밖에 나가가지고 막 놀고 그래요. 자, 예전에 제가 이제 초등학생 때 이제 우리 아빠 일 잘하나 싶어가지고 한번 전화해 보잖아요. 아빠 일하는 거는 안 들리고 항상 당구 치고 있어요. 진짜 맨날 놀고 있어. 진짜 나는 우리 아빠 일하는 거 맞나 싶을 정도로 그런 생각 들었어요. 자, 그리고 기관사들은 생각보다 쉬는 날들이 많아요. 이제 제가 듣기로 그 이제 막 쉬는 날 그런 거 안 쓰고 원래 일 안 나간 날들 그것만 계산해 보자면은 한 달 삼십 일 중에 대충 한 이십 일을 이제 운전하고 십 일을 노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자, 그리고 이게 첫 번째 장점이고요. 자, 두 번째 장점. 한국에 있는 철도 기업들은 웬만해서는 그 공기업이니까 안정직장이에요. 그래가지고 내가 큰 사고만 안 친다. 그러면 안전합니다.
일단은 뭐 대충 뭐 세 가지 장점 알려드렸는데 반대로 그럼 단점이 뭐가 있을까요? 단점도 있겠죠? 일단은 뭐 기관사의 단점을 하자면은 출근, 퇴근 이거 하는 시간대가 항상 좀 달라요. 이제 웬만해서 기업들은 뭐 아홉 시에 출근해가지고 여섯 시에 퇴근해라 이런 거면은 철도 기관사들은 이제 그런 게 없어요. 언제는 막 새벽에 나가서 뭐 점심에 들어오고, 언제는 막 저녁에 나와가지고 이때 들어오고, 언제는 막 직장에서 하룻밤 자야 하고 그럴 때가 좀 많긴 한데, 자, 근데 뭐 다른 직장에서도 막 야근하고 막 이것저것 하는데 굳이 그렇게나 큰 단점일까요? 솔직히. 네. 그리고 나서 기관사의 단점 하면은 뭐 딱히 크게는 없는 것 같아요. 그건 말고는. 자, 아무튼 지금까지 기관사의 장점과 단점 알려드렸는데요. 자, 이 기관사를 지금 준비하면 좋은 이유 알려드릴게요. 자, 이 얘기는 자, 철도 대학교에 계신 교수님들, 제가 아카데미에 있을 때 있었던 아카데미 교수님들, 그리고 현직에 계신 저희 아버지 다 똑같이 한 말입니다. 요즘 기관사들이 이제 세대 교체를 해야 해요. 뭐 듣기로 칠십 년대생? 그런 분들이 정말 많나 봐요, 현직에. 그분들의 조금만 있으면은 은퇴를 많이 해야 해요. 근데 이 인원수가 좀 생각보다 많다 이거죠. 하지만 지금 한국에는 지금 노선들, 뭐 지티엑스, 그리고 또 뭐 있냐, 뭐 새로운 신차, 이런 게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기관사들이 그만큼 또 더 필요한데 은퇴할 사람들이 너무 많아. 자, 그래가지고 지금 만약에 기관사를 준비하잖아요. 나중에 내가 취업 준비할 시기에 이제 그 일자리, 일자리가 많이 생겨난다 이거죠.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나 좋은 직업을 지금 준비하잖아요. 해볼만 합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지금 이제 수능이 대충 한 달 남았고, 지금 오랜만에 학교 가보니까 학교에서 뭐 수시 뭐 뭐라 카노 저거 뭐 면접? 면접 뭐, 뭐 플래카드 붙여놓고 하던데, 자, 만약에 지금 중학생, 고등학생 아니면 이제 철도에 관심이 있는 애기의 이제 부모다. 그러면 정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냐면은 저도 옛날 애기일 때부터 아버지가 철도 기관사의 장점들 많이 알려줬단 말이에요. 진짜 좋은 직업이다. 한번 생각해봐라. 자, 그런 말이 있죠. 부모가 자식에게 자신의 직업을 계속 소개한다. 엄청 좋은 직업입니다. 해볼만해요.
자, 철도가 그래도 생각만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생소할 거예요, 웬만해서. 저도 이제 솔직히 부모님이 기관사이지만 철도에 관심이 없었어요, 관심이. 그러다 이제 대학교에 그냥 들어와 봤는데, 어? 좀 해볼만하네? 진짜 제 인생 최고의 선택입니다. 철도에 왔다는 게. 그래가지고 만약에 뭐 철도에 좀 관심이 있다, 아니면은 뭐 살짝 꿈을 찾고 있다, 기관사 정말 한번 고려해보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